개요를 이분하고 맞춰봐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칠십일 년생입니다. 그리고 출생지는 서울입니다. 서울 장충고를 나왔고 고려대 법대를 나왔습니다. 고대법대. 고대법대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예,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생각나죠. 사법연수원 이십팔 기고 해군 법무관 출신입니다. 그리고 춘천지법, 수원지법, 뭐 법, 법원 쭉 돌아다니다가 지금 현재 서울고등법원 등에서 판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옛날 판결을 좀 보고 싶었는데 최근 판결을 먼저 한번 보면서 가장 최근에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 지난 시월달 한글날 집회 때 자유민주주의 연합에서 남대문 경찰서장 등을 상대로 낸 옥외 집회 금지 처분, 집행정지 신청 가처분을 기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그 시월 삼일날 꽉 모이고자 했는데 기각당했죠. 당시 이 홍 부장판사는 신고한 천 명을 훨씬 초과하는 대규모 집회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 이 가능성을 가지고 판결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판결 하나만으로 이분의 성향을 모두 다 결정지으면 안 됩니다. 지난 십오일에는 사단법인 한국학원총연합회 외 사십팔 명이 보건복지부와 서울시를 상대로 제기한 집합금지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하게 했습니다. 이것도 가처분인데요. 어, 그 당시 학원들이 지금 코로나 사태로 영업을 못하게 됐으니까 이걸 좀 풀어달라고 그걸 가처분을 냈는데 기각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유월 이거 하나 재밌습니다. 임은정이는 여러분 다 아시죠? 임은정 청주지검 청, 충주지청 부장검사 시절에 검찰이 자신의 고발인 진술조사 등사를 거부했다면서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던 윤석열 검찰총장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했는데 이 임은정이 행정소송을 각하해버렸습니다. 이거 보면 또 헷갈리죠? 원래, 원래 그렇습니다. 이, 원래. 그리고 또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지난 시월 달에 사일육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소속 상임위원들이 보수 미지급 및 조사 방해를 이유로 정부로 낸, 정부를 상대로 낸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때 보수를 줘라는 이 판결을 내렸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좌우가 헷갈리죠. 일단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법 연구회, 여기는 제가 조사를 해봤는데 이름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법 연구회는 아닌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칠십일 년생이면은 나이가 상당히 젊은 측에 속하죠. 어쨌든 뭐 이십 대 삼십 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젊잖아요. 젊은 측인데 음, 지금 딱 오십 됐나? 한국 나이로 딱 오십 된 그런 셈이네요. 그런데 이 이분의 성향을, 판결 성향을 볼 때는 이분이 이제 일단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법 연구회 또는 호남이면서 좌파 이런 데서는 그 좀 자유롭다고 봐야 되죠. 그런데 약간 여기서 희망적인 사항을 이야기하자면은 고대법대가 좀 보수적입니다, 여러분. 고대법대 출신들 다 쭈루룩 한번 보세요. 대충 뭐 보수적인 인맥들이 거기 좀 많이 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가 제일 무슨 데가 해병준회, 호남향우회, 고대동문회잖아요. 그런 점이 좀 있는 것 같고, 일단 이 시월 삼일 한글날 집회 때 기각시킨 것은 좀 깜찍하기도 하죠. 깨름직하기도 하고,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소속 상임위원들이 낸 보수 미지급 이건, 그리고 조사방해를 이유로 정부를 상대로 낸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린 이 부분 조금 좀 찝찝합니다. 찝찝하지만 이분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웬만한 성향 파악하는 데는 거의 좀 남보다 좀 빠르고 좀 정확한 편인데, 지금 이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딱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부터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성향이나 출신지 또는 이런 거는 고려사항이지 확정사항이 아닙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쟁점사항들이 이분하고 어떻게 되느냐. 방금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코카콜라 판결 있죠, 판례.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사건이 십칠일 날, 그러니까 어제 대법원 판례가 났거든요. 어제 바로 대법원 판례. 그러면 그 대법원 판례가 조선일보를 통해서 보도가 됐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분이 만약에 그런 판례를 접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윤석열 검찰총장 측 이용규 변호사가 우리나라 베스트 변호사입니다. 이용규 변호사가 그 판례를 갖다 들이밀어 버리면은 이분은 그 판례를 따를 확률이 어느 정도 높다. 그 점에서는 희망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약간 제가 일부 좀 일부입니다. 일부 절망적인 부분과 일부 희망적인 부분을 섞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예단하시지 마십시오. 예단해가지고 공격하거나 너무 그렇게 하지, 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제가 전에 제가 뭐라고 부탁드리던가요? 전에도 제가 인물조사해가지고 행정법원 판사 조미연 판사님 소개할 때 절대로 사전에 이분이 광주 출신이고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이라고 해서 사전에 뭘 공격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했죠. 가만히 있는 게 도움된다고. 왜냐하면 칠십일 년생이면 주변 여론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질 수 있는 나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여론이 지금 확 뒤집어져 가지고 물때가 바뀌었거든요. 밀물과 썰물이 바뀌었습니다. 바뀌고 있는 그 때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싫다가 육십 퍼센트 이상을 넘어가고 있어요. 육십 퍼센트를 돌파했거든요. 그러면 육십, 말이 육십 퍼센트, 거기서 호남 빼고 나오면 뭐가 나와요? 아무것도 없어요. 육십 퍼센트에서 모름 무응답 빼고 호남 빼고 나오면 사실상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운 지금 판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론을 충분히 감안할 것이기 때문에 여론전에서 이기고 있다. 그러면 여론전에서 지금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이 홍부장 판사를 언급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윤석열 검찰총장이 무죄다. 그 무죄다. 아니, 유죄, 유무죄를 따지는 건 아니지만은 반드시 이길 거다. 그동안 쟤들이 제기한 것들이 전부 엉터리였다. 제기한 의혹들이나 이런 게 확정적으로 입증된 것이 하나도 없을 뿐더러 전부 다 말도 안 된다. 그리고 제가 방금 올려드린, 올려드린 코카콜라 판결 그거 꼭 보세요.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때 코카콜라 판결 가지고 코카콜라 재판을 하는 일 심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다른 건 볼 것도 없다. 안 본다. 절차가 위배됐기 때문에 이건 엉터리다고 완전히 코카콜라 직원 손을 들어줬는데 그때 바로 고려된 것이 구성 문제입니다. 구성. 위원들의 구성이 지대로 되느냐. 이거 안 되면 전부 다 엉터리다. 그거 안 되면 다 다른 나머지는 볼 것도 없이 가처분을 순수하는 겁니다. 대법원 판례가 어제 나왔기 때문에 따끈따끈한 판례예요. 최근의 판례. 가장 업데이트된 최근의 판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판례를 볼 때 무조건 이기는 쾌다. 이거는 그것을 많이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잘못될 경우는 어, 아, 단독 아닙니다. 합의부입니다. 합의부입니다. 단독일 경우는 윤정우님 그 무슨 부 행정 십이 부 이렇게 나오면은 부자 딱 붙으면은 단독이, 아, 저기 단독 아니고 합의부고요. 어, 합의부는 합의부라고 해도 대부분 부장판사가 좌우합니다. 재판에는 부장판사 어, 좌배심 우배심 있죠. 거기서 주심이 있는데 이 주심 이제 그 재판장이 있고 주심이 있고 그다음 보조판사가 되는데 좌배심 우배심 다 재판장의 영향력 아래에 있습니다. 이 재판은 우리나라는 이건 못 바꿉니다. 아직까지 바뀐 바가 없습니다. 이거 무조건 그래야 되는데, 자, 일단 합의부에 배정됐고 재판장이라는 말을 쓰거나 부장판사라는 말을 쓰는 거는 어, 합의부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또한 이 합의부에서 검토할 것이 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까지 제가 계속 누차 영상을 한 백 개 가까이 올렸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이슈, 어디가 저쪽에서 제기한 여섯 개 중에서 어디가 어떻게 됐는지를 가장 화끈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을 거예요. 거기 전부 다가 윤석열이 다, 검찰총장이 다 이깁니다. 윤석열이 무조건 승입니다. 무조건 다 이기고, 특히 어제 나온 가장 업데이트된 판례가 코카콜라 판례입니다. 이거 제가 올려드렸으니까 꼭 보십시오. 지금 상황, 지금 상황에서 이 이상 더 자세한 디테일한 정보는 내일쯤 다 나올 것이고, 이 사람의, 이분의 성향에 맞춰서 판결 예측 프로그램을 제가 지금 만들 거거든요. 지금부터 자료 수집하고 막 만들어낼 겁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지금까지 쭉 해왔던 판결과 판결 성향과 그 다음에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걸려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문제 제기와 또 이완규 변호사 측이 제공하고 있는 법리와 법리와 사실 등을 분석할 때 이분의 판결 성향과 어떤 부분은 맞고 어떤 부분이 틀